예. KCM 홈쇼핑 오늘도 카스테라 판매하나요? <laughs> 판매하나요?
네. 네, 판매하고 있습니다.
<laughs> 팔고 있습니다.
네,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박스 또 팔렸고요.
예.
한 박스 또 나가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 종체를 지켜보시는 중소상공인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본인의 제품 홍보하시고, 그렇죠?
네.
자, 아무튼 경기는 시작이 됐고요. 배성흠 선수 어땠어요? 경기력이 첼종체 때.
배성흠 선수는 사실 어떻게 보면 첼종첼 단골 선수이기도 해요.
아, 여러 번 도전 끝에
자주 나오는 선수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배성흠 선수도 정말 그 폐관 수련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열심히 하는 선수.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저는 이제 그 예를 들면 테란에는 김지성. 얼마 전에 나왔죠, 종체전에.
쏘리. 예, 예.
예, 김지성. 그리고 저그에는 뭐 배성흠. 이런 식으로 정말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정말 폐관 수련에서 이제 연습을 꾸준히 하는 선수인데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성적이 안 나와요.
예. 아, 노력파들.
예, 연습량도 굉장히 좋고 뭔가 본인이 하려는 의지가 많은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성적이 안 좋았는데 지난주 챌린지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본인이 어쨌든 단계별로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예, 예. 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동안에 좀 안 좋았다면 챌린지에서 다시 좋은 모습 보였고 챌린지에서 좋은 모습 보였다는 것은 지금처럼 종체에 나올 수 있는 자격을 얻은 거라서 오늘도 좀 보여줘야겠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선행주자들이 있다라는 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해후, 뭐 짭제 박상현 선수 등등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자, 베스리님께서 한 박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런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수록 영웅이 되는 거죠.
앞마당. 그렇죠.
난세가 영웅을 만든다.
네. 아니 사실 그 이혜훈 선수 같은 경우도 지난 시즌에 그 결승전 3kill이었죠.
예, 예. 네.
예, 결승전 3kill로 기억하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사실 아무도 이혜훈이 3kill 할 거라는 생각은 못했습니다.
그랬을걸요, 아마. 그죠?
정말 저도 못했고 그 누구도 그렇게 생각을 안 했는데 했잖아요. 예, 그런 모습처럼 오늘 배성흠이 올킬하라는 법, 올킬 못하는 법 없습니다.
<laughs> 아, 법으로는 그런데 <laughs> 법으로 저쪽 바꿔라 철컹철컹 쇠고랑 차진 않아요.
예. <laughs> 예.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런데 봐야죠.
예. 네. 쉽지는 않지만, 예.
<laughs> 예, 왜냐하면 아니, 그러니까 폄하하는 거 진짜 아닌데 누구나 그 김성현, 이영호에게 느끼는 그 압박감.
네. 아! 얼마 전에 지난주 챌린지에서 변형태 선수가 all kill 했어요.
예, 예. 예. 알아요. 예, 예. 다음 주 출전권 따놨죠.
아무도
<laughs>
변형태가 all kill 할 거라는 생각 못했어요. 심지어 멤버들도 강력했습니다. 김재훈, 진영화, 뭐 등등, 예, 다 강력한 선수를 6명을 선봉 all kill로 때려잡았거든요.
아, 예, 예, 예. 프로들. 그러니까 종최가 희한해요. 이게 흐름이라는 게 타면은 참 무서워지거든요.
예, 그렇죠.
자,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박지수 대 배성흠 선수의 경기.
네, 네, 네.
그래 형님 두 박스 감사합니다.
일단은 뭐 <laughs> 사담을 좀 많이 나눴는데 빌드는 박지수 선수는 10-10-10, 예, 10서플, 10barrack, 10가스 짓고 빠른 팩토리로 출발을 했고요.
예. 네. 네. 네네.
그리고 배성흠 선수 같은 경우는 12 앞마당 이후 선가스 spawning lair를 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자, 살펴보고 있는 박지수 선수고요.
네,
예, 그래용님, 또 재구매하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카스테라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냉장고에 넣어놓고 드세요. <laughs> 자, starport 올려주고 있는 박지수 선수.
네. 자, one fac one star를 바로 지었습니다. 일단은 요새는 사실 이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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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보다는 앞마당을 먹고 메카닉을 하는 이영호 선수가 많이 하는 것처럼 메카닉 플레이도 자주 나오는데 일단 박지수 선수는 one one one, 예.
네. 예, 예. 예. 오, 아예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요.
심지어 앞마당도 없이 one one one입니다. 상대가 two hatchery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사장님 오셨네요. 사장님 오늘도 심상치 않은데요.
네, 오늘도
주문이 예, 지금 경기 시작한 지 3분 45초. 지금 방송 시작한 지 약 15분, 18분, 20분 가까이 됐는데 예, 주문이 심상치 않습니다.
네, 공장 지금 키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오늘 휴일이시구나.
휴일 때만 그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좋은 이벤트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네.
그리고 vulture.
자, 배성흠 선수가 ling을 뽑았습니다.
예. 추가로 ling.
자, 그리고 hydralisk den. 이거는 저글링으로 한번 몰아치면서 lair 취소한 거죠 지금?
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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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ng.
아닌가요? 아, 그쵸. lair를 취소했습니다. 이거 정찰을 빼놓고 취소했고 ling은 달리고요. 이러면서 예, 이거는 이러면서 hydra로 몰아치는 플레이거든요.
의외죠. 이거는 의외입니다. 의외. 일단 저글링 이게 감당하기가 좀 많아 어려워 보이는 정도의 숫자인데요. 벙커, 벙커.
네, 자, 일꾼 잘 나와야 되고요.
자, SCV 나오고요. 배성흠 안쪽으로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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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싸고 있는 배성흠 선수.
자, 잘 들어갔어요. 자, 일단 마린을 잡으면 벙커에 들어갈 유닛이 없어요. 일단 첫 번째로.
없어요, 없어요.
와, 바로. 오, 이거 김정우식.
어디 갔어? 안쪽. Burrow?
자,
깎아왔네.
깎아왔어요 일단. 자, 그리고 마린.
오, 마린. 아, 빈벙커, 빈벙커.
자, 이게 마린을 끌리는 이유가요.
어?
뒷유닛이 hydra예요 이제.
그러니까요.
네.
아, 주소는 제 방송국 밑에 하단에 배너 있습니다. 아, 저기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매니저들이. 자, 지금 중요한 상황이라서요. 이게 burrow zergling이 또 왔어요. Burrow, burrow!
자, 마린만.
Marine 또 죽었어.
예, 마린만.
Marine 또 죽었어. Marine 또 죽었어.
자, 마린만 계속 끊고 있죠. 아, 아예 barracks 옆으로. 이거는 일부러.
나오면 둘러싸겠다.
예. 그리고 hydra예요. 벙커에 마린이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다 보니까 vulture는 결국 hydra로 잡을 수 있다. 이 생각입니다.
그렇지요, 당연히.
자, 마린 나오는 타이밍 보고 있을 겁니다. 배성흠.
자, 여기만 뚫어지게 보고 있겠죠. 그리고 예.
눈만, 예, 눈빛이 지금 여기를 계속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Marine! Burrow!
마린!
마리 마리 마리.
안돼!
아, 짜짜짜짜짜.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돼.
안돼! 와, 마린 잡았어요.
아, 배성흠.
마린 잡았어요. 배성흠.
빈벙커.
자,
야, 이거 무사패스, 하이패스.
안쪽 들어가고. 안쪽 들어 마린만 또 마린만, 또 마린만.
마린만, 마린만, 마린만.
자, burrow, burrow, burrow.
Burrow, burrow.
자, 배성흠.
와, 준비 진짜 많이 했네요.
자,
왔어요.
왔어요. 이거 앞마당 일단 버리나요? 자, 근데 앞마당을 버리는 것도 버리는 거지만 지금 애드온도 안 달려있고 마린이 wraith!
예. 레이스!
Wraith, wraith!
체력.
자, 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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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ne. 와, wraith 1.4. 그리고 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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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ne.
마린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어디, 어디, 어딜 들어가?
아, 마린. 야, 배성흠. 야, 마치 마린 킬러.
와, 배성흠.
예, 한 놈만 팬다.
챔피언 필요 없어.
예. 자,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왜냐면 SCV가 온전히 마린 들어가요.
마린 들어갑니까?
마린.
마린 들어갔. 아, 들어갔어요.
아, 일단 들어갔어요. 결국은 많이 끊어내긴 했는데요.
예.
끝내지 못하면 안 됩니다. 소위 말해서 서로 반반
겁나 가난하네요.
유닛을 반반 교환하는 싸움이 되면요, 박지수가 좋은 거예요. 지금 당장 앞마당도 결국 돌리고 있고 마린이 벙커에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그림 자체는 배성흠이 잘 그려서 뭔가 준비를 했지만, 아, 이걸 왜 들었을까요?
그러니까요. 신은 됐으나. 아, 한 번 더 리페.
자, 아, 요러면은 이게 마린이 3마린 정도까지만 들어가도 이제는 사실 더 이상 피해를 주는 거는 힘들어지거든요.
예. 예.
그리고 레이스를 통해서 그 박지수 선수 입장에서는 정찰이 또 가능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레이스
중간 커트. 아이고야, 그것도 안 죽었어요.
네.
아, 이제 lair tech 이거, 야, 끝냈어야 하는 거죠?
와, 이거 본진 creep colony는 예, 끝냈어야죠. 사실상 예, 끝냈어야 되는 게 맞고, 이게 또 큰 게 뭐냐면 테란의 빌드 자체가 원원이다 보니까 테크 자체는 정말 빨라요.
예. 예. 그렇죠.
이미 다 올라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자원만 확보가 됐을 경우에는 모든 테크에서 나올 수 있는 유닛들이 한 번에 쏟아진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나 지금 그 배성흠 선수의 빌드 자체는 워낙 가난하고 테크도 느렸던 빌드다 보니까 지금 본진에 이제 spire 올라가면서 11시 쪽 먹고 있는데, 이걸 먹으면서 이제 추후에 박지수 선수가 타이밍을 잡고 나왔을 때 막을 수 있을 만한 유닛이 확보가 되느냐, 예, 이게 중요하고요.
예. 아, dropship. 예. 예.
박지수 선수 입장에선 지금 답답한 건 딱 하나, 정찰이 안 된 거.
아, 중간에 끊긴 거?
네, spire만 봤다면 이거는 그냥 facility 바로 올리고, 지금 올리죠.
올라가네요.
예, 올리고 나면 이거는 vessel 나올 때 맞춰서 거의 뮤탈이 등장하기 때문에 뮤탈이 해줄 수 있는 역할들이 거의 없거든요.
예. 자, 사벌처가 dropship에 탑승하고, 예, 그 별풍선, 아이고야, 야, 아프다. 별풍선 선물하신 분은 제 방송 쪽지 보내지 마시고요. 제 방송국에 가시면 배너가 있습니다. 거기 누르시고 주소 연락처 입력하시면 돼요.
네.
자, 히드라도 몰려옵니다.
일단은 뭐 dropship의 존재를 어느 정도 예측은 했기 때문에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사실 배성흠 선수가 해야 될 것은 수비가 아니거든요.
예.
뭔가 상대를 더 괴롭혀주거나 상대가 먹는 만큼 본인도 따라가거나가 필요한데 이거 드론 빼는 것도 지금은 손해예요, 사실.
예.
예.
내렸네요. 3벌처가 일단 내렸고.
네. 근데 박지수 선수도 오늘 컨디션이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지금까지.
예.
뭐 첫 경기라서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 유닛의 움직임 자체가 뭐 아주 깔끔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지금은.
일단은 커트하고, 그리고 11시 앞쪽에 hatchery 펴고 다시 한번 dropship이 날아가는데, 자,
네. 네. 자, 일단 barracks 늘어나고 vessel도 찍혀 있을 거고요.
예.
지금 6muta를 찍은 것 같거든요, 배성흠 선수가. 네, 7, 8muta까지 찍은 것 같은데 이 mutalisk로 어느 정도로 상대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지, 예, 이게 가장 일단 중요한 부분이고요.
larva가 일단 예. 예. 한 번 더 깊숙이 뮤탈 등장.
자, 일단 들어와서 mutal 확인합니다.
뮤탈 등장 그냥 가네요. 무시하고 뮤탈의 킬 나서고.
네, hydra가 있으니까.
예. 박지수! 박지수! 박지수!
네, 빈dropship이었나요?
어?
탱크. 그러니까 지금 박지수 선수가 본 게 없는 거예요.
예.
지금 저그를 보질 못했다 보니까 탱크가 나왔다는 것은 상대가 뭔지를 모르니까 일단은 탱크 또 찍었는데 사실 저는 좀 의아한 게 입구 쪽에 마인을 매설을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탱크를 찍었습니다.
예. 네. 자, scourge 날아왔고 vessel은 있는데 안쪽에 일단 지키고 있어요.
자, vessel 안쪽에.
자, 아직 끝난 거 아니지요?
네. 야, 그래도 은근슬쩍 지금 마린 숫자도 줄였겠다. 배성흠 선수가 이게 마린 숫자를 줄인 거는 의미가 큰 게요.
그러니까요.
지금 당장 테란이 나올 수 없다는 걸 알게 되면 배성흠 선수가 드론을 한번 찍을 수 있어요.
예. 복구가 가능하죠?
예, 그래서 지금 11시 쪽에 아마 드론을 찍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아, 드론 나오네요.
찍고 있죠. 예, 이런 식으로 복구할 수 있는 타이밍을 조금씩 벌어주는 건데 물론 그 박지수 선수 입장에서도 뭐 one barrack 상태에서 마린이 다 잡혔다. 그럼 좀 더 힘들 수 있겠지만 지금 3 barrack 올려놨고 이미 vessel 나와 있고 이레디 업그레이드만 된다 하면 나갈 수 있는 타이밍은 어쨌든 또 잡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슬쩍 들러봤던 배성흠 선수의 mutalisk와 scourge.
네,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지금 배성흠 선수는 mutalisk 이후에 체제 전환을 할 게 lurker 외에는 없다는 거.
예.
하이브를 가기에는 지금 너무 시간을 못 벌었거든요.
예. 오, vessel아 떨구고.
이러면 오히려 나갈 타이밍을 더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예.
네. 배성흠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시간을 잘 벌어주고 vessel도 끊어주고 테란이 나오는 시간을 벌어야만 하이브에서 나오는 유닛, defiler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간을 벌어줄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만약에 이제 2탱크, 3탱크 정도 갖췄을 때 나가면 이거는 지금 당장 막을 수 있는 유닛은 사실 없거든요.
예. 예. 자, 아직 no up 상태.
네, 근데
Vessel 두 대.
박지수 선수도 이 상황에서 이제 해줘야 될 것은 스캔. 상대가 하이브가 어느 정도 돼 있는지, 예, 그거를 보고 이제 맞춰서 타이밍을 나가야 되거든요.
체크. 이게 뭐 이래저래 잘 뺐네요. 근데 많이 좀 아픕니다.
네.
뮤탈리스크가. 자, 하이브 테크 밟아 나가고 있는 모습. 그 완성됐네요. 하이브 완성된 배성흠 선수.
네.
그리고 defiler mound.
자, 그래도 좀 시간을 많이 줍니다.
그죠? 제법?
예, 제법 많이 주는 거예요, 이 정도면.
예.
왜냐면 사실 스캔을 찍어보고 바로 튀어나갔어도 됐을 정도로 가지고 있던 유닛이 뮤탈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lurker, 그렇죠.
예.
이제는 lurker를 벌 수 있을 만한 시간을 번 거예요, 뮤탈로.
시간을. 예.
예, 11시 쪽 가스도 있었고 세이브를 해놨다가 한 번에 lurker 변태.
네. 자, 그리고 11시 쪽에도 드론이 꽤나 붙어있고 일단 lurker 변태 다수가 들어가는 상황에서 진격하고 있는 박지수 선수.
네, 그러나 조합 자체가 확실히 박지수 선수가 좋은 조합이다 보니까 lurker 9기로 무조건 이걸 막는다 이런 보장은 없어요.
예.
그렇다면 이 lurker는 결국 시간을 또 벌어줄 수 있는 자, 이건 싸울 생각이네요.
defiler가 있어야죠. 위로 빠지면서 뒤 옆으로 옆구리치기.
예, 옆과 앞에서 나오는 유닛들로 싸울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스캔 뿌려봅니다.
defiler 나오기 전에.
스캔 뿌려봅니다. 자, 여기에 자리를 언덕 위쪽에 자리를 잡고 저글링으로 보고, 자, 달려들기에는 자리가 너무 안 좋.
네. 근데 자리가 너무 안 좋아요. 예.
자, vessel 잘 지켰고요.
자, 아, 이건 조금 애매해졌는데요. 이러면 정면 쪽에 그렇죠, 자리를 뺏겨버려.
예.
더 빨리 싸웠거나 아니면 더 끌어들여서 싸웠어야 되는데, 아, 요거는 박지수가 이겨요.
네, 자, 언덕 위입니다.
이거는 럴커가 아무리 많아도 박지수 선수, 예, 사거리도 있고요, 산개도 있고요, 탱크가 오로지 그 언덕 위에, 물론 언덕은 언덕 판정은 아닙니다만은 저 위쪽에 자리를 배치를 해버려서 좋은 자리를 이미 뺏기고 싸우는 거라서, 아, 이러면은 이거는 이제 뒤집을 수가 없는 GG.
아, 사거리가 안 닿아요. 예. 다 살았네. 탱크 다 살았어요. GG 배성흠 선수 GG선언. 자, 박지수 선수가 배성흠 선수의 매서운 초반 공격을 차분하게 막아내고 결국에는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